예, 안녕하세요. 연주하는 스케치입니다. 예, 이건 오늘 그릴 사진입니다. 사진을 보여드리는 게 좀, 아, 그림을 배우는 분들한테 좀 좋지 않겠냐라는 의견이 있어서 이렇게 사진을 처음에 공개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 사진을 선택한 이유는요, 사실 전 영상에서 이 지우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거든요. 근데 설명이 너무 많이 부족해서 뭐 체계적으로 오늘은 지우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조금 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꽃잎 안에 색깔들이 많은 변화가 없거든요. 밝은 중간 톤에서 밝은 색으로 가는 색깔 뿐이에요. 그래서 이걸 그리면 조금 설명을 드리기가 쉽지 않을까 해서 골랐습니다. 커피 뚜껑이 떨어졌네요. 이렇게 어느 정도 위치를 잡아서 보고 틀렸나 맞았나를 체크해, 체크해야 됩니다. 이렇게 보고, 이렇게 작은 그림은 그냥 앉아서도 체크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사실 이렇게 나무나 이렇게 자연물들은 형태가 틀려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너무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틀리지 않은 이상. 위치만 어느 정도 표시를 해놨습니다. 큰 형태의 어느 정도의 대략적인 위치 정도만 표시를 해놨습니다. 조금 더 확신을 가졌다면 확신을 가진 만큼 진한 선을 씁니다. 저는 확신이 없어서 아직도 연한 선으로 하겠습니다. 자신이 어떻게 그려나갈지에 따라서 여기서 어떻게 또 다른 방식으로 또 그릴 수도 있겠죠. 나는 선의 리듬감을 살리고 싶어, 뭐 이런 생각이라면 한 번에 선을 그어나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살짝만 닦아줘도 꽃잎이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 나뭇가지가 끝나는 부분부터 해서 꽃잎을 그려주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처음에 그림 시작했을 때 이런 꽃잎 같은 게 그리기가 힘들었거든요. 저는 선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어서 이런 꽃잎 같은 거 그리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막 지저분하고 막 거칠고 막 전깃줄이 꼬여있는 거라든지 쓰레기 더미라든지 그런 걸 좋아했어요. 쉽게 그려지니까. 깨끗하고 맑고 하얗고 이쁘고 막 이런 거 못 그리겠더라고요. 내면이 혹시 그랬나. 하얀색 물체를 그릴 땐 하얀색 물체를 그리는데 집중하지 마시고 하얀색 물체의 외곽에 있는 진한 색들을 찾는 데 집중하셔야 돼요. 어, 연필이 부러졌습니다. 깎다가 부러졌습니다. 아, 근데 종이가 너무 작아서 일단 연필을 갈았는데 너무 작네요, 종이. 그러니까 하얀색을 그릴 때 하얀색을 그리는 게 아니라 하얀색 뒤에 것을 그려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런 말이 생각나네요.
뭔가 해야지 하는 순간들 되게 중요한 순간이기도 하지만 그 부담감을 어떻게 떨쳐내고 자연스럽게 뭔가를 해내느냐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예술 분야는 잘해야 돼 막 그런 생각들을 털어내고 진짜 그 순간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게 무엇인가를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잘해야 돼 집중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이 그림을 그린다면 나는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꼭 찾아야 돼 뭐 이렇게 생각해야지, 나는 이 선을 이렇게 써서 정말 이쁘게 잘 그려야 돼 라고 생각하는 순간 어떤 결과에 너무 집착해서 어, 오히려 진짜로 해야 될 것들을 잊을 수가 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아무래도 그 큰, 이 작은 종이에다가 여러 송이를 그리는 것보다 이렇게 좀 클로즈업해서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제 큰 종이에 그릴 때도 도움이 되고, 아, 도저히 작게는 못 그리겠네요. 제가 사실 그림을 그만두고 한참 정말 그림 안 그리다가 그림을 다시 그냥 그때는 전공까지 해야지라는 생각은 아니었고 취미미술학원에 다시 갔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제가 어릴 때부터 그림을 좋아했고 미술학원을 고등학교 때 일 년 넘게 일 년 반 정도를 다녔는데 취미미술학원을 갔어요. 갔는데 거기 원장 선생님이랑 면담을 했는데 뭘 그리고 싶냐고 묻길래 인물화를 그리고 싶다고 했어요. 제가 인물화를 잘 못 그렸거든요. 제일 자신이 없는 부분이 인물화였거든요. 그랬더니 아, 절대 불가능하다. 인물화는 뭐 아무나 그리는 줄 아냐고 저한테 뭐라고 막 하시는 거예요. 별 말도 안 했는데 인물화를 그리고 싶다고 했지 제가 뭐 인물화, 인물화를 합니다 이렇게 얘기, 인물화 작가입니다 이렇게 얘기한 것도 아니고 인물화는 아무나 하는 줄 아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그럼 알았다. 그러면 시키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정육면체를 그리라는 거예요. 뭐 그럴 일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뭔가 보여주고 싶었어요. 저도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났으니까 어느 정도 좀 그래가지고 그 석고 정육면체에 있는 모든 걸 다 그렸어요. 그렸는데 이건 누가 봐도 저기 벽에 붙어있는 정육면체보다 잘 그린 거죠. 선생님이 그린. 사실 선생님도 정육면체 그냥 설명한다고 그린 거니까 기본적인 명암만 넣어놓은 거예요. 그게 이게 묘-, 묘사까지 한 건 아니었어요. 근데 저는 그 정육면체 이를 악물고 막 석고 질감을 막 살렸어요. 석고 파진 거, 깨진 약간이라도 좀 흠집 있는 것까지 다 그렸어요. 하루 만에. 예, 그렇게 딱 그려서 놔두고 갔더니 다음날 벽에 붙어 있더라고요. 미술학원 벽에. 근데 더 웃긴 건 그 선생님이 그걸 내가 그린 건지 몰라요.
미술학원에서 그림 그리시는 분들도 그게 다 습작이겠지만 되게 본인한테는 중요한 그림이잖아요. 저는 예전에 선생님들이 평가할 때 그림에다 글씨를 쓰거나 줄을 긋잖아요. 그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한날은 말씀드렸습니다. 내 그림에 줄을 긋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무렇지 않은 습작이지만 나한테는 너무 소중한 그림이고 방금 그린 거다. 근데 선생님이 <laughs> 이해해 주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건방지게 말하진 않았어요. 되게 공손하게 말했죠. 저는 최선을 다한 그림이고 방금 그린 겁니다. 마음이 아픕니다. 말씀을 드렸죠. 근데 <laughs> 그 그림 결국 다 버렸어요. 그렇게 될 줄 알았나? 그럴 줄 알았으면 그때 아무 말 하지 말걸. 근데 그때 당시 그 순간 마음이 그런데 어떡해. 아니, 방금 그린 거잖아요. 방금 완성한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선생님 얼마나 당황스러우셨을까. 채널 이름을 스케치라는 말이 들어가서 앞으로 채색하는 그림은 그리면 안 되나? 하는 생각도 해봤어요. 유튜브는 통일성 없는 주제를 되게 싫어한다고 느꼈거든요. 이렇게 색깔을 빼주면서 오히려 면을 만들어줍니다. 칠하는 것만 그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지우는 것도 그리는 겁니다. 사진을 보다가 뭔지 모르겠거든. 단순화해보세요. 동그란 사물이네. 어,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동그랗고 구의 형상을 좀 띠고 있나? 약간 뭔지 모를 때 그 복잡하게 보이는 그 사물이 뭔지 모를 때 복잡하게 그리면 정말 보는 사람도 뭔지 몰라버립니다. 그럼 내가 그릴 때 이게 아, 약간 둥근 물체구나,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생겼네, 약간 대략적으로 그렇게 그리면 보는 사람도 어, 뭔지 몰라도 약간 둥그런 게 있었나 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럴 겁니다. 네. 아, 이거 수업 시간 돼버렸는데. 아니, 이거 잡담 시간에 수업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사실 이번 채널 만들고 별로 얘기를 안 했어요. 친구들한테도 얘기 안 했고, 친구들은 갑자기 제가 왜 사라졌나, 왜 연락이 안 될까 할 겁니다. 아무한테도 얘기를 안 했는데, 근데 제가 제 채널을, 제 채널 영상을 다른 아이디로 검색을 해보니까 죽어도 뭐라고 쳐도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검색을 해서 제 영상을 보게 되신 분들은 정말 불가사의한 경험을 하신 겁니다. 제가 제 영상 제목을 알고 있는데 검색해서 나오질 않아요. 물론 그 제목을 정확히 치면 나오는데 어, 비슷하게 쳐갖고는 검색이 안 되더라고요. 예를 들자면 털선으로 헐크 그리기. 어, 그거 분명히 제가 털선으로 헐크를 그렸거든요. 제목도 그거고. 근데 안 나와요. 그러니까 뭐라고 검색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미스테리입니다. 댓글에 남겨주세요. 뭐라고 검색하셨는지, 최근에 어떤 것들을 보고 계셨는지, 그리고 오늘 어떤 검색어를 입력했는지 알려주신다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뒤에 있는 걸 이렇게 밝은 부분을 한 톤 눌러주는 이유는 어, 뒤에 있는 사물일수록 그 어둠과 밝음의 차이가 적습니다. 대비가 적습니다. 명암의 단계가 작아요. 그래야 좀 더 뒤로 물러나 보입니다. Understand? 아, 영어 못 쓰는데 자꾸 영어가 나오네. 아무튼 오늘 지우개 사용법을 정리해드리자면, 어, 아주 미묘한 중간색을 낼 때 중간색을 입히고 거기서 이제 밝은 색을 찾아주는 과정에서 지우개가 필요하다. 뭐 이런 것과 너무 진하게 과도하게 색이 들어간 부분을 한 톤 눌러줄 때, 닦아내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눌러줄 때 필요하다는 거. 좀 더 뒤로 물러나 보이죠? 여기도 한번 눌러볼까요? 좀 더 뒤로, 뒤로 물러나 보입니다. 그쵸? 얘도 조금 튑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이 안에서 한 가지 색을 더 찾을 수 있겠죠. 좀 더 진한 부분. 전체적으로 눌러줬으니까 그 중에서 이 부분은 좀 진해 하는 거. 저 어렸을 때 이 설명을 정말 못 알아들었거든요. 눌러주고 다시 그리라는데, 아니 왜 지우고 다시 그리라는 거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색깔을 눌러서 뺐으니까 그 안에서 더 어두운 색을 한 번 더 찾을 수 있다는 그런 뜻이에요. 여기까지 오늘, 아니다, 조금만 더 그려볼게요. 요즘에 많이 피어있는 꽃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다 졌나요? 예, 다 졌답니다. 아니, 피는 것도 못 봤는데 다 졌나?